2025년 글로벌 메타버스 시장 규모는 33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삼성과 애플도 메타버스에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메타버스는 AI가 VR 그리고 반도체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협력하는 메타버스 관련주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양프로입니다. 11월 들어서 지금 한 3분의 1가량이 지났는데 어려운 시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오히려 10월 시장이 차라리 쉬웠구나 그렇게 생각되는 시장이고요. 자, 시장이 어려운 거 이거죠. 인플레이션 우려감. 어디서? 미국, 중국, EU 등등. 자, 인플레 우려감이 가장 크고요. 뭐 우리나라도 같은 관점입니다. 뭐 여기에 뭐 신흥국 증시에서의 외국인 자금 이탈, 이것도 제가 항상 얘기 드리는데 이런 이슈. 그리고 특히 요즘은 뭐 중국발 리스크가 크죠. 자, 중국발 리스크. 여기에는 뭐 헝다 디포지트 이슈도 있고, 여기에 뭐 중국 전력난. 자, 이런 여러 이슈가 약간 이제 시장의 상승을 제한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뭐 금리 인상 우려감. 자, 이런 뭐 시장이 밀리는 와중에도 자, 어떤 거죠? 아까 말한 메타버스, 즉 미래산업과 관련된 종목은 잘 오릅니다. 여기 뭐 4차, 예전에는 뭐 4차 산업이 뭐 화두였고요. 4차 산업 중에 이제 가장 지금 요즘 대세가 이제 메타버스죠. 자, 메타버스 관련주. 자, 우리 뭐 시장 어려워도 가는 종목들 잡고 가면 되니까 요 메타버스 관련주 주시하면 되겠죠. 자, 기사 한번 다시 볼게요. 메타버스 올라타는 삼성, 애플 VR, AR 기술 놓고 또 격돌. 자, 요런 기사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시장 규모 330조 원 달할 거고, 시장 규모 지금도 54조에서 6배 성장이 예상되는 이 메타버스 관련주, 과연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까요? 당연히 뭐 많은 종목이 있어요. 거의 요즘 뭐 거의 100개가 넘는 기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중에 가장 제가 생각하는 종목은 뭐다? 글로벌 기업이죠. 삼성전자와 연관이 있는 기업을 잡자. 여기에 플러스 지금 페이스북이 지금 사명을 변경했어요. 메타로. 페이스북과도 연관이 있는 기업을 잡자. 요게 저만의 관점입니다. 뭐 메타버스 관점 많긴 한데 요런 관점에서는 어떤 종목이 좋을까? 아까 제가 VR, AR 얘기 드렸는데 삼성전자 지금 AR glass, 자, 글래스 개발 집중하고 있고요. 또 뭐가 있죠? 메타버스 얼라이언스도 합류했어요. 자, 요게 아까 이제 제가 삼성전자의 영향을 받는 기업을 보는 게 좋다 이거고요. 또 하나는 뭐다? 이 지금 페이스북이 이미 뭐 메타에는 뭐 무조건 여기로 가겠다 이렇게 말하는 상황이어서 이 페이스북까지 연계된 기업이 좋죠. 바로 어떤 기업일까요? 이 기업은 바로 첫 번째 기업입니다. 첫 번째 오늘의 top pick 종목 바로 코세스입니다. 코세스. 자, 어떤 기업입니까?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설비를 생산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자, 레이저 관련 기술을 기반으로 뭐 OLED, 뭐 flexible 디스플레이, 그리고 뭐 모바일 산업부에 적용되는 레이저 가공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이고요. 특히 이 기업이 왜 메타버스에 관련주로 볼 수 있냐면요, 메타버스의 핵심 장비로 알려져 있는 리페어 장비를 세계 최초 개발. 자, 이게 중요합니다. 요거는 제가 별을 한 5개 정도 드릴게요. 자, 요게 중요해요. 이렇게 말해야 되고요. 이 장비 때문에 이제 뭐 페이스북에도 연관이 돼 있고, 페이스북 때문에 오른 적도 있어요. 그런 기업에다가 이 삼성전자와도 이제 마이크로 LED라는 공정 핵심 장비를 공급하는데, 그것 또한 메타버스에 필수적으로 구현되는 소재입니다. 자, 요래서 이 코세스가 첫 번째 종목입니다. 그리고 요거 좀 쉽게 설명하기 사명이 원래 고려반도체였어요. 이렇게 하니까 좀 생소하죠? 아, 고려반도체 좀 이름 좋습니다. 코세스 첫 번째 종목입니다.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많이 갔네요. 자, 오늘 보시면요. 자, 오늘 주가가 거의 뭐 V자 반등을 했는데 오늘만 플러스 5.64% 갔습니다. 자, 왜 오르는지 아시죠? 뭐 지금 오늘도 뭐 메타버스 관련 잘 가고 잘 갔는데 어차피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시장 약세장에서 그래 차라리 이렇게 재료가 확실하고 모멘텀이 확실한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 그게 뭐 화두고요. 코세스 충분히 이런 뭐 메타버스 관련해서 실적 기대감까지 있는 종목이어서 그래서 오늘 장 충분히 갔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뭐 얘기했죠? 자, 거래량이 터진 날 기준라인에 잡아라. 봤는데 오늘 시가 있잖아요. 오늘 시가가 뭐랑 일치하죠? 바로 8월 거래량 터진 날 종가와 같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형성이 되면은 하단의 지지라인은 확실히 나오는 거고, 요런 지지라인이 있으니까 당연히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는 자리를 주는 거죠. 자, V라인이라는 가정에 하에 V곡선인데 충분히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 여기 차트에 나와있죠. 오늘 딱 첫 번째 종목으로 이 코세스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수급도 간단히 보고 갈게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이 메타버스라는 재료에 실적 모멘텀까지 있다. 기관들이 안 사는 게 이상하죠. 자, 기관들이 이렇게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플러스 수급 측면에서 첫 번째 종목으로 이 코세스를 보고 있습니다. 구고려반도체입니다. 이 종목 첫 번째 종목입니다. 자, 바로 두 번째 종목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또 리비안 관련주로도 뭐 움직여서 종목이고, 오늘 미국 증시에서 리비안에 상장하기도 했죠. 바로 후성입니다. 후성. 후성은 뭐 모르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워낙 재료가 많은 기업이에요. 2차전지 관련주이면서도 예전에 뭐 수출 규제 관련주이기도 했고, 탄소 배출권 관련주이기도 했고, 여기에 뭐 3D 낸드 반도체 부품주로도 갔던 종목이죠. 냉매가스 생산업체예요. 이 냉매가스가 불소를 기반으로 하는데 2차전지에 사용이 되고요. 냉매 생산업체면서 리튬 2차전지용 전해질 소재의 제조 사업도 영위. 그래서 뭐 반도체도 껴있고 왜 2차전지 껴있냐, 요게 답이 나와있죠. 특히 냉매가스는 뭐 삼성전자, LG전자, 그리고 에어컨 업체죠, 캐리어 같은 반도체 업체뿐만 아니라 그리고 현대 기아차에도 매출이 나오는 기업입니다. 후성 뭐 두말하면 입이 아프죠. 자, 한번 차트 볼게요. 차트도 역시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승하고 있고요. 일단 첫 번째 거래, 여기 첫 번째 보이시죠? 첫 번째 거래량 터졌을 때 첫 번째 지지라인 나왔고, 두 번째를 어떻게 봐야 되냐면요, 두 번째를 지금 요나를 봐야 되나 요나를 봐야 되나 고민인데, 요나를 약간 이제 목표가 정도로 보면 되고요. 9월 27일에 한 번 더 지지라인이 나오죠. 요 기업은 이제 1차 지지라인이 여기 1차 그리고 2차 이렇게 두 번의 지지라인이 있어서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1차, 2차 지지라인에서 한번 절반 매도, 또 한번 떨어지면은 여기 1차 지지라인에서 전량 매도로 대응하시고, 여기서 떨어졌다 이렇게 반등한다 그럼 다시 한번 재매수. 자, 요런 관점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은 종목이고요. 수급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도 그리 나쁘지는 않을 걸로 보이는데, 수급 뭐 기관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도 오늘 강하게 매수를 했죠. 뭐 리비안 관련주 밀려도 뭐 이거랑 무관하게 2차전지 모멘텀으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연기금까지 있으니까 수급 측면에 충분히 메리트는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종목은요, 코세스 그리고 후성입니다. 자, 이 종목들 분명 좀 뭐 단기적으로 한번 가거나 뭐 잠깐 밀렸다 갈 수 있는데 그래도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요거는 분명하고요. 대신 여러분들 뭐 그렇다고 뭐 비중을 뭐 다 뭐 100% 갖고 가시지 마시고 어느 정도 반등을 하거나 아니면은 눌림목이 줄 때, 눌림목 아시죠? 눌림목을 주실 때 매수하는 그런 투자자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방송 때 뵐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